저희 부부는 올해 초 더 좋은 커뮤니티와 넓은 집을 찾아 세 군데 open house를 방문했었어요. 그런데 그동안 다른 일들로 집 구매 계획을 잠시 미뤄두었었죠. 그러다가 최근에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내년부터 주 5일 출퇴근제로 변경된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서 상황이 바뀌었었습니다. 회사까지 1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라 이번에는 회사와 가까운 오렌지 카운티, 그 중에서도 사우스 오렌지 카운티 지역의 open house 6군데를 둘러보고 왔어요. 저의 영상을 통해 이 동네의 이 가격대에는 어떤 집들이 있는지 참고하세요. 그리고 저희가 집을 볼 때 어떤 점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도 언급하였으니 유익한 시청이 되길 바랍니다.
아, 동네 좋다.
여기는 진짜 hills 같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사는 동네랑 뭐 크게 다를 거 없긴 한데 좀 뭔가 바다도 가깝고 얼바인이랑 가까우니까 더 좋아 보인다. <laughs> 그놈의 얼바인.
얼빠, 얼빠, 얼빠.
얼빠, 얼빠, 얼빠. 지금은 이사 가지 못한 얼빠.
무한 얼빠, 진짜.
그때 COVID 전에 샀었어야 되는데 그때는 갈 수 있었는데.
지금 넘사벽이 됐어.
어.
여기 gated community네.
아, 그랬나? 아, 맞네.
지금 방금 gated고 또 이름답게 포르톨라 힐즈 같이 hill로 올라가고 있어.
게이트 있네. 음. 근데 포르톨레스가 동네 이름이야? 레이크 포레스트인가 여기?
도시 이름은 레이크 포레스트였던 것 같은데 이 동네 이름이 포르톨라 힐즈야.
오케이, 가자.
어.
이 집이야.
진짜 같아, 약간.
아, 우리도 그냥 우리도 암조를 바꿀 걸.
되게 잘 깎아놓은. <laughs> 우리는 고생을 사서 하는 애들이.
<laughs>
여기 바로 계단.
어.
그다음에 어.
이렇게 들어오면 그다음에 작은 거실이 있고 이게 dining room이고. 아, 아니, 이게 dining room이다.
So there's dining here.
거실이
<laughs> Thank you.
이렇게 나눠져 있다. 이렇게.
Another
근데 이게 dining room인가?
바닥 좋아.
이건 이제 half bathroom이고 이게 interesting 하네.
어허.
Garage를 이렇게 living room으로 쓰고 있네.
오.
Garage 이렇게 living room.
여기 TV 또 있네.
그러니까 완전 living room 쓰고 있어. 저기 게임. 뒤가 멋있다.
여기가 약간 다른 집들이 밑으로 이렇게 좀 보이는 그런 곳이어서. 옆에다가 뭐 심으면 되겠다. 고추랑 파랑. 옆에는 다 심을 수 있. 뒤로.
그러니까 이게 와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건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그렇네. 굉장히 담이 낮네.
특이하게 뒤에 뭐가 뒤에 뻥 뚫리가 좋다.
그래도 view가 좋긴 좋아. 어, view가 되게 좋아.
그러니까
사실 여기 그냥 우리도 저렇게 철조망 울타리 만들려면 만들 수 있어.
뒤에 좋네.
어, 뻥 뚫려서 좋다.
뒤에 넓은데 활용을 아니 다 좋은데 카펫은 갈아야겠다.
응, 응. 카펫은 갈아야겠네.
갈아야겠다. 이런 구조 되게 싫어하거든. 2층 올라왔을 때 복도 두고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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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이게. 이런 집 되게 싫어하는데 방이 작진 않다.
어?
그냥 일반
어, 아, 이게 화장실? 작은 방들이 이 정도 사이즈지 뭐. 그치, 이런 구조들이 있지. 이게 이제,
야, 이거 너무하다.
아, walk-in closet 대신에 closet이 두 개네.
아, walk-in이 없구나.
어, walk-in이 아닌데 closet이 지금 여기 하나는 크고, 이거는 조금 이제 작은 방 사이즈 정도?
그리고 나도 요새 그 샤워가 있는 거 좋아해. No bathtub.
음,
이것도 이렇게 나눠져 있네. Jack and Jill. 이제 고치지 못하는 거.
음, 음,
Location. 집 location?
음,
그냥 집 안에 이제 레이아웃 못 고치잖아.
음,
그리고 고치기 비싼 것들, 뭐 kitchen이라든지 그런 거.
음,
근데 그런 다 괜찮아.
음, 음.
Location도 좋아. 고치지 못하는 이 레이아웃이 조금 마음에 안 드네.
레이아웃이랑 말하는 데는 오빠가 지금 2층에 네 개가 따닥따닥 있는 거?
방 배열. 2층에 방 4개가 따라따라 붙어 있는 거니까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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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어, 일자로. 어,
그걸 안 좋아하고. 밑에도 난 쓸데없이 공간 두 개 나눈 것 같아. 약간 이제 이쪽에 dining room이랑 living room 같은 거 하나 있고 또 반대쪽에 또 있잖아.
음, 음,
그거를 굳이 separate 할 필요가 있나. 이 좁아 보이니까 저 벽에 이제 거울을 단 거야.
음. 거울, 어, 맞아, 맞아.
넓어 보이려고.
착시현상.
착시현상. 난 거기 안 속거든, 그런데. 약간 backyard가 좋은데.
음. Kitchen을 조금 더 넓게 하면서 island를 놓을 정도의 space가 있었으면 나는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kitchen이랑 계단이 한쪽에 붙어 있었으면 밑에는 이 공간이 두 배가 그냥 뻥 뚫려 있었잖아.
음, 음.
우리가 그걸 좀 더 잘 활용했을 텐데. 여기가 맞아.
오, 설거지하면서.
설거지가 굉장히 고독한 job이거든. 근데 설거지를 하는데 뻥 뚫려 있어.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넌 모르잖아, 설거지가 고독한 건지.
무슨, 내가,
캐비넷은 다 갈아야겠다.
아, 여기 지금 appliance들은 좀 오래됐어. 어.
캐비넷은 여기 다 갈아.
Appliance는 뭐, 두 번째 집인데,
근데 뭐 이거는 중요한 게 집을 볼 때 내 집만 깨끗하고 되는 게 아니야. 주위 집도 깨끗해. 결국 neighborhood가 maintenance 잘 돼야 되는데 HOA가 없으면 좀 지 맘대로 나쁘진 않아 대부분.
맞아.
근데 몇몇 집이 좀 문제가 있어.
이거는 심은 게 아니야. 알지? 이거 안 자른 거야.
어쩔 수 없지.
이것도 관리를 되게 안 하다가 부랴부랴 저게 지금 봐.
찐잔디네.
그러니까 지금 말랐지.
찐잔디. And the realtor's next door if you have any questions.
캐비닛이랑 그 countertop 봐봐.
어,
이거 부랴부랴 그냥 카펫만 내가 봤을 때 바꾼 거야.
어, 밖에 안 나가도 될 것 같지?
Floor. 여기 안 나가도 돼.
음,
이건 주인이 몇 년에 한 번씩 바꿔줘야 돼.
맞아.
그래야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하지.
맞아, 맞아.
너무 너무 커.
Square feet이지?
이게 1820, 1829.
아까보다 더 큰데 되게 작아 보여, 지금.
이건 조금 더 커. 1820. 아까가 17 뭐였거든?
어,
아, 조금 더 커. Slightly. 그나마 이게 나아. 이것도 집이 나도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방을 4개를 위에 올리고 위를 좀 딱 갑갑하게 만들었나.
음, 음,
위에 차라리 방 없애고 로프트를 만들고 뭐 하면 되는데 또 저렇게 거실 두 개를 만들어놨네.
음. 아,
divide 해가지고 차라리 그걸 한 개를 합치고 그다음에 좀 남는 공간에 차라리 방을 넣었으면 밑에 뭐 guest room 주기도 좋고 그다음에 2층도 그만큼 또 넓어지고.
아. 이때 이게 70년도 집인가? 70년도 때.
70, maybe 77 이렇게 같은데.
그때 developer들이 약간 이렇게 짓는 게 또 유행이었을 수도 있어.
그치 뭐. 그다음에 walk-in closet 되게 작다. 우리 집이 되게 넓은데 우리 집만큼 넓은 데가 좀 잘 없는 것 같아.
음, 오빠 때문에.
너 때문이지.
나는 옷이 별로 없는데.
야, 심지어 이 방은 closet도 없어.
응? 그래? 없을 수가 있나?
없을 수 있네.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그럼 저건 방으로 치면 안 되지 않나?
와, 야, 이 방도 없어, closet.
네?
아, closet 치웠네. 뗐네. 방 넓게 보이려고 closet 뗐네.
아, closet을 떼기 전에는 얼마나 작은 거야? 지금도 되게 작다고 난 느껴지는데?
이거 사실, 아, 이거.
우리도 없어. 없네.
내가 봤을 때 거기 내가 이걸 보고 알았어. 야, 이거는 진짜 obviously 이게 closet이었거든.
아,
근데 뗐더라고.
이제 세 번째 집. 이 집이고. 아까 거기보단 낫다, 두 번째 집보다.
아, 그치. 두 번째 번 낫지.
응.
아, critical한 데는 없어. 이 정도면 뭐.
아, 좋다. 좋다, 좋다. 야, 딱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레이아웃이다.
음.
No, I think the bathrooms, so downstairs, the master bathroom, they does a little bit of work and had no intentions on moving, so everything they did was for them, which is always better quality than someone who's trying to prove it.
음. Golly, yeah.
But they had a grandchild, so
I love the kitchen, <laughs> like spacious kitchen
The layout, right? The full upgrade. Yeah.
yes, and actually they had a bigger dining room.
area. They did a really nice job with this.
Thank you.
Yeah.
The stove is the big highlight of the kitchen.
I know, yeah, I saw that.
That's like for professionals there.
Exactly.
와.
And
<laughs>
아니, 되게 넓어. 그리고 이게 되게 넓고 이게 있잖아, 이게. 그래서 우리가 쓰는 뭐 커피 머신 같은 거 이런 것들 여기 쓰면 되니까.
어, 그러니까. Storage도 많고. 하나 열어볼래?
야, 너무 야, 이거를 되게 넓게 했어.
Drawer. 오, 큼직큼직하게 잘했네.
so over there, the side here is very wide.
Nice.
I don't know if you've taken a look.
여기 half bath도 잘 꾸몄다, 오빠. 봤어?
And the flooring is tile, which is more durable. All that stuff. So top of the line.
그래, 이건 2층이 방이 딱 붙어 있지 않지. 이게 룸이 guest room인데 이게 화장실 꾸몄네 다.
어, 화장실들을 잘 꾸몄어.
근데 마스터 왜 작아? 되게 작아.
그래?
근데 아까 업그레이드 차이가 집 안에서도 엄청 차이 난다. 1층은 완벽 perfect했고 여기는 갑자기 이게 뭐지? 2층이랑 1층이랑 온도 차가 많이 나네.
1층은 좀 wow가 있었는데 2층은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네.
아, 할거 방이 2층은 다 해야겠다. 근데 방들이 넓다. 네. 사실 작은 방이 방금 저 사이즈면 되게 넓은 거야. 정석 교과서대로 잘했네.
음.
그 kitchen과 bedroom 업그레이드 한 거. 나머지는 거의 안 했잖아.
음.
사실 집 볼 때 사람들이 가장 이렇게 아 좋다라고 느끼는 포인트들이 화장실이랑 kitchen인데 그 두 개 완벽했어.
그치. 음.
Realtor를 잘 만났어. Realtor가 다 이렇게 recommend 했을 거 아니야.
뭐, 맞아. 그랬을 수도 있지.
잘하잖아, realtor. 지금 얘기해보면.
어, 아, 잘해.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중국 사람들 왔어.
어.
이제 뺏길 수 있어.
아, 이거 어떡하지?
Full cash.
어떡하지? 자, 이게 네 번째 집입니다.
오케이.
여기는 굉장히 green green한데요?
여기는 약간 이거 공간이 있네.
음.
<laughs>
<laughs> You're fine, you're fine. 아,
이게 dining room인가? 그래서 dining room 좋다.
이게 dining room. 아,
이게 very interesting.
음?
이거 약간 거실인데 계단 내려가면 또 거실이.
이런 식으로 또 분리를 했구나. 일단은 kitchen의 캐비넷들 이런 거는 뭐 오리지널 컨디션인 거. 이네.
야, 우리가 본 모든 집이 1층에 방이 없네.
어, 맞네.
이게 half bath고 이게 아마 storage일 거고 이게 garage겠네.
음, 음. 그래, half bath가 여기 있다. 여기.
이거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 레이아웃이 약간 지금 어두운 것 빼고는 레이아웃 자체는 난 되게 만족스러워.
좀.
업그레이드는 안 돼 있어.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
또 계단 있네.
너 계단을 좋아하네.
<laughs> 이 집,
야, 작은 방. 그냥
여긴 또 밝네.
이거 뭐지? 방 두 개?
이 방 되게 이쪽 방들이 밝네.
이 방 밝고 좋네. 뒤쪽이 어둡, 저쪽이 어둡고, 그러니까, 아니야, 1층 거실이 어둡고, 나머지는 lighting 잘 들어오네.
어, 어, 어. 음.
근데 이거는 집 사면 돈 좀 들겠다. 좀 갈아 낫네.
이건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어두워, 어두워.
근데 집 전체적으로 어두워.
오, 야, 여기 사람들 엄청 많이 왔다, 집 보러. 와, 이거 집 보러 와봐, 사람들.
우와.
여기도 지금 차 다 빼자, 지금. 야, 이 집 인기 진짜 많네.
차를 댈 데가 없네, 여기.
그러니까. 이야. 와, 미쳤다, 여기.
어, 다 이 집 보러 왔네.
이 집을 볼 필요가 있을까? <laughs> 무조건 못 사는데, 이게.
Perfect. And I'll give that to you. Have a good one.
That was a leak in the kitchen. Leak has been repaired. She just didn't put in cabinets or a dishwasher.
아,
But that's been doing it. Correct. It's not actively leaking.
음.
How you doing today? Good, how are you? Good, thanks. Did your agent send you by? No, we're neighbors. Perfect. Awesome. We love neighbors. How long have you lived in the neighborhood?
야, 씨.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는.
한 20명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여기를 다 해야 되구나.
And what brings you by?
이쪽을 다 해야 되구나.
아, 여기 다, 맞아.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leakage가 있어가지고 repair를 했대.
아, 그래서 여기에 지금.
물 좀 심하게 leakage 있었나봐. 다 뜯어가지고 막 다 썩었나봐, 이게. 야.
It's the Wayback Machine.
이거 말고는 무슨 repair 필요하지? 뭐 이게 그러니까.
일단 뭐 그냥 오리지널 컨디션이긴 하고 내가 보니까. 다 오리지널 컨디션이고.
밝은 편이네.
Tandem이야, tandem. 여기 한 개 들어오고.
아, 이렇게 여기 하고, 아, 그래서
Double parking 하는 걸 tandem이라고 하거든. Tandem 사가 나. Oh my. 진짜 몇 년 안 했다. 이것도 지금 이거 정리해. 저거는 지금 이미 벽에 닿았어, 나무가.
벽에 닿았어.
나무가 벽에 닿았어.
어, AC도 되게 낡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거 펜스도,
그러니까 펜스가 밀렸잖아 지금 이렇게.
어,
이게 나무가 옆에 자라면서 펜스 밀 거야.
맞네.
나무 있어가지고 옆집 펜스 밀어버렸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 다 부러졌네, 펜스.
이게 palm tree들이 문제네. 이거 뭐야, 또 이거. <laughs> 여기 땜빵 했네.
아, 땡빵이네.
땜빵.
이 동네 유행이 1층에 방이 없는 게 유행인가 봐.
Are you an agent or working with an agent? We're not guaranteeing anybody's going to get a counter offer. The seller at the time it's going to require some patience.
아니, 오늘 이 트래픽을 보니까 굉장히 confidence가 올라간가 보지.
얘 cocky했어, 얘가.
아,
이랬는데 아무도 오퍼를 안 넣어봐야 정신 차리지. And then she's gonna get the acai bowl. 아, 피곤하네.
우리 오늘 몇 개 봤지?
지금까지 다섯 개 봤는데 다시 집 정한 지 5시간 됐어 거의.
자, 오늘 정리해 봅시다.
비교하기가 좀 좋은 게 지금 다섯 개가 다 가격이 비슷해.
응,
가격이 비슷해서 그냥 딱 순수하게 집만 보면 돼. 집 모닝스타가 압도적이었어.
응.
모닝 kitchen 좋은 2층은 뭐 갈아엎어야지 뭐.
그 kitchen 넓고, 응,
오늘 봤던 집이 되게 신기한 게 2층은 어차피 다 방이 다 붙어 있어.
응,
1층이 이제 레이아웃이 중요한데 1층도 1층이 유일하게 얘만 open concept이야.
응,
나머지는 왜 다 두 개로 나눠놨지? 아니 이게 다 집들이 이제 70년대 80년대 집인데 그때 이 동네에 무슨 일이 있었나?
응.
왜 다 집을 쪼개놨지? 거실을?
그때 그게 트렌드였나 봐.
몇 번 더 집을 봐야지.
응.
아니 여기 커뮤니티 좀 좋다. 아, 코너 집이네.
구나.
집들이 이렇게 있는데, 아, 뒤에 길이 나 있구나.
그러니까 뭐 좋으면 좋다. 집 밖에 이제 neighbor들이 바로 없으니까
나는 fence share 안 하는 게 너무 좋아.
옆집도 없고 저 집 뒤에도 집이 없는 거야. 근데 이제 하나 그거 한 게 계속 사람들이 지나가는 거지. 근데 우리가 이게 불편한가? 사람 지나가면? 그래서 계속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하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좀 뒤가 안 이쁘다.
어.
여기 좀 이렇게 다 brown 아니야? 좀 꾸며놓고 하지.
그럼 이거는 커뮤니티가 관리하는 건가?
커뮤니티 관리해야, 그렇게 해야겠지.
여기 쪽, 여기 공간은? 그치?
근데 커뮤니티가 되게 신기하네. 근데 이렇게 사람 걸어가는 길 옆에 이렇게 집 두는 게 신기하네.
<laughs> 그러니까. 나도 처음 보는 setup인데, 이건?
뒷길.
음.
동네 분위기 꼬맹이들 차 타고 다니는.
어.
오, 집 좋다. 깔끔하다. Double door이고. 아, hello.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Oh, nice.
And then there's the one bedroom that's downstairs.
Yeah.
And toilets, faucet. Yeah, that's about it.
Okay.
We're good. So if you don't want to see people walk by, you just do that.
Oh, okay. Yeah. Oh.
Oh, there's also new landscaping outside. It's hard to tell because of the leaves, but it's.
Mm-hmm. So there's a nice patio area here, kitchen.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We'll take a look. Cabinet.
I mean, I can show you how they redid the whole kitchen and took that wall down.
Oh, oh.
And they took this whole thing down and they put a big island in here and
Okay. Yeah. 여기서 우리가 냉장고가 여기 있잖아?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 어,
냉장고 다 이 정도 튀어나오네, 냉장고가. 냉장고 열면 이제 갖다 다시.
이제
do you know?
그게 문제야. Kitchen이 작아. 완전 낫지. 뚫으면 훨씬 낫지. 계단 잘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You can make it a guest bedroom or an office, and there's a closet in here too.
2층 좋다. 여기 봐봐.
다 나무라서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일단 natural light이 너무 좋아. 여기 완전 빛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좋네.
어, 페인트하는 냄새 난다.
사실 뭐 나무나 페인트 이런 거는 그 natural light 너무 많이 잘 들어오고 나 레이아웃도 좀 꽤 좋은 것 같고 이것도 조금 아쉬운 게 방이 이렇게 세 개가 따로 돼 있긴 해.
어, 어, Walk-in closet.
방이 좀 세 개가 또 붙어 있는 게 좀 그렇게 한데 왜 방을 이렇게 만들지?
근데 밑에 방이 하나 있다라는 게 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나마 그치? 아, 아니요. 어. 왜냐면 우리는 2층 오면 방이 한 개가 있고 두 개가 이렇게 한 개랑 따로 딱 떨어져 있는데 이거 세 개가 다 붙어 있잖아.
아, 마스터랑 그치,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나는 two step 안에 세 방 다 갈 수 있어. 그게
이것도 리모델. 그래도 뭔가 2층이 붙어 있긴 한데 뭔가 좀 이게 space가 조금 넓은 느낌이야, 복도가.
좀 덜 답답한 느낌이 있지.
For inventory to increase, rates have to come down because people can't leave a 2.7 mortgage to go to a 7, right? You're talking about doubling and tripling of people's mortgage rates. It's so much. I'm going to put a lot of stuff on hold with the election. But I would think over the next couple of months, you should have a good idea. January, February, March. I think by February, March, we'll have a good idea. If rates really start coming down, housing will be okay. But if it doesn't get much lower, the rates are too high. I just feel like something's going to break soon.
Okay, yeah, you should wait then. <laughs>
Okay.
Give me your attention.